말년에 대민지원이라니. 말년에 정화조 청소라니. 말년에 페인트 작업이라니. 말년에 근무라니. 말년에 5분 대기조라니. 말년에 5분 대기조라니. 말년에 오미라니. 말년에 유격이라니. 말년에 유격이라니. 말년에 유격이라니. 말년에 오줌이라니. 말년에 오줌을 먹다니. 말년에 PT 체조라니. 말년에 PT 8번이라니. 말년에 막타오라니. 말년에 막타오라니. 말년에 포복이라니. 말년에 화생방이라니. 말년에 정화통에 빠지다니. 말년에 진지공사라니. 신음판에 정강이 보호대라니. 말년에 모래를 먹다니. 말년에 진지공사라니. 말년에 준비태세라니. 말년에 배신을 당하다니. 말년에 묵구덩이라니. 말년에 곡괭이질이라니. 말년에 연못이라니. 말년에 물레방아라니. 말년에 본드로 조각상 거시기를 붙이고 있다니. 뉴스 앵커라니. 말년에 가발가 있었는데 허탕을 치다니. 말년에 낙엽을 쓸다니. 내일이면 또 떨어질 낙엽을 말년에 쓸고 있다니. 말년에 진지공사라니. 제대 일주일 남겨놓고 진지공사라니. 말년에 타이어를 날다니. 타이어 메고 등산을 하다니. 말년에 지뢰라니. 말년에 진지공사도 모자라 지뢰를 밟다니. 말년에 혹한기라니. 말년에 북소리 내리다니. 말년에 제설 작업이라니.